네, 반갑습니다. 여기는 신서울 종합야구 경기장, 신서울 종합야구 경기장입니다. 오늘 있을 청룡과 거인의 2차전 경기에 앞서 특별한 게스트들을 모셨습니다. 그 게스트는 바로
플레이, 플레이, 청룡! 이겨라, 이겨라, 거인!
우와! 사랑해요, 클로저!
야, 이런 치어리딩을 직관하다니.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전세계 나라를 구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야구장에 올 줄은 몰랐는데.
은하씨, 부끄러워하지 말고 계속해요.
네, 방금 전까지 잔뜩 연습했잖아요.
이런 속보이는 연출에 어울려주는 건 마음에 안 드는데요.
그래도 어쩔 수 없잖아. 미아엘 때문에 나빠진 유니온의 이미지를 고치려면. 유니온은 신세진 게 많으니까 돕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우릴 보고 즐거워하니까 나는 그것만으로도 좋아. 그러니까 계속하자. 분명 기억에 남는 추억이 될 거야.
여러 가지 의미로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 말이지. 아, 진짜 어쩌다 내가 이런 꼴을.
자, 은하 씨도 같이 외치는 거예요. 플레이, 플레이, 청룡!
플레이, 플레이, 청, 용!
이겨라, 이겨라, 거인!
이겨라, 이겨라, 거, 인! 이라고 할까 보냐? 난 청룡 팬이라고!
클로저들의 멋진 치어리딩이 이어지는 가운데 오늘 경기를 기념하는 시구와 시타가 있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시타자, 유니온의 클로저 시궁쥐 팀의 김철수!
김철수! 너무 힘줘서 치면 안 돼요! 알겠죠?
<laughs> 왠지 안광을 흘리면서 가차없이 홈런을 치실 것 같은데요.
다음은 오늘의 시구자, 이름은... 네? 비밀로 해달라고요? 좋습니다. 오늘의 시구자, 치열한 경쟁을 뚫고 추첨된 의문의 소녀.
이렇게 뵙는 건 처음이네요. 아무쪼록 잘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보는 게 처음이라는 건 무슨 뜻이지?
사진으로 봤죠. 여러분은 유명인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이 오길 정말로 기다렸답니다.
딱히 우리와 만나서 좋을 건 없을 것 같다만.
이 감각은 도대체 뭐지? 마치 보면 안 되는 것을 본 듯한.
김철수 씨? 괜찮으신가요?
괜찮다. 잠시 현기증이 났을 뿐이야.
그런 것 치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요?
문제없다. 나 때문에 이벤트를 망칠 순 없지.
<laughs> 그럼 다행이네요. 자, 그럼 슬슬 던져도 되겠죠?
그래, 잘 부탁한다.
오, 드디어 시구를 시작합니다.
아, 죄송해요. 공을 뒤로 던져버렸네요. 제가 운동신경이 나빠서. 그럼 다시 던질게요. 야!
저 언니 왜 자꾸 공을 뒤로 던지는 거야? 장난치는 건가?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응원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모두가 같이 응원해요.
네, 잘할 수 있어요. 파이팅!
<laughs> 클로저들의 응원을 들으니 힘이 나네요. 그럼 다시 갈게요.
야, 이럴 수가! 몸에 맞는 공, 몸에 맞는 공입니다!
아, 죄송해요. 이럴 생각은 없었는데.
난 괜찮다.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데 내가 왜 이런 공을 못 피한 거지? 뭔가 이상하군. 다녀왔다.
응, 어서 와. 수고했어.
정말 고생이 많으셨네요. 여러 가지 의미로요.
거기서 몸에 맞는 공이 나올 줄이야.
나도 시구식에서 이런 일을 겪게 될 줄은 몰랐다.
조금 의외네요. 아저씨가 그런 비실비실한 공을 못 피하다니.
시구를 던졌던 그 여자와 눈이 마주친 순간부터 이상하게 긴장이 되더군. 익숙한 것 같지만 익숙하지 않은 기분이었다. 말로 설명하기가 힘들군.
우와, 설마 아저씨 그 언니한테 한눈에 반했어요?
상당히 미인이긴 하셨는데.
반했다는 게 어떤 기분인진 모르겠지만 아마 아닐 거다. 긍정적인 느낌과는 거리가 멀었으니. 아무튼 면목 없게 됐다. 나 때문에 여론이 안 좋아졌군. 피할 수 있는 공을 일부러 맞아서 운동이 서툰 소녀에게 창피를 줬다고 말이야. 덕분에 응원석 분위기도 조금 어색해졌군.
기운내 김철수. 일부러 그런 게 아니니까. 그래요. 당신은 잘못이 없어요. 오히려 사과해야 하는 사람은 저인걸요.
어라, 당신은...
운동치 언니잖아?
운동치 언니라니. <laughs> 재미있는 별명이네요. 하지만 사실이라 반박하기도 힘드네요. 저는 상체가 무거운 편이라 운동을 하면 어깨가 결려서.
아, 왠지 이해가 가요. 저도 비슷한 어깨 결림이 있거든요.
응, 나도 그렇긴 해. 위상력이 없었다면 힘들었을지도.
뭐죠? 왜 제가 이해할 수 없는 대화가 오가는 거죠?
여기서 꼬마 언니에게 공감하면 지는 거겠지?
아무튼 시궁쥐팀 여러분, 죄송하게 됐어요. 제가 여러분의 노력을 망쳐버린 것 같네요. 하지만 시민 모두가 여러분의 진심을 알아줄 때가 곧 올 거예요. 네, 곧이요.
여러분, 들리시나요? 갑자기 여러분이 계신 지역 근처에 차원종이 나타났어요. 방송 관련 일은 잠시 접어두고 일단 출몰한 차원종을 처리하는데 집중해주세요. 저는 그동안 시민들을 대피시키고 있을게요.
야, 민수현! 나도 같이 가!
차원종이라 아쉽지만 여기서 작별해야겠네요. 그럼 수고해주세요, 여러분. 저는 안전한 곳에서 여러분의 활약을 지켜보고 있을게요. 모두에게 빛과 그림자의 축복을.
벌써 차원종이 이렇게나 나오다니 서두르길 잘했군.
덕분에 응원복 차림으로 싸우게 됐지만요.
설마 이런 꼴로 싸우는 모습이 방송에 나가진 않겠지?
주변에 카메라가 많으니 어딘가에 찍히긴 할 것 같은데요.
여긴 보안 카메라도 상당히 넓게 퍼져 있다. 안 찍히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겠군.
아,
은하는 지금 모습으로 싸우는 게 찍히면 곤란한 거야?
그야 이런 부끄러운 차림으로. 아니, 아니야. 지금은 그런 걸 신경 쓸 때가 아니지.
그래요. 클로저는 때론 부끄러운 것도 참을 줄 알아야 해요.
난 안 부끄러운데.
<laughs> 예쁜 옷을 입고 싸우면 시민분들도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요?
하, 다들 긍정적인 자세라 부럽네요.
아무튼 모두 준비가 끝난 것 같군. 가자.
아플 거예요. 이름은 쓰러지세요. 축복을. 잘 가세요. 습격이 어떤가요? 황혼으로 초대해요. 눈을 감아요. 자장가 제 정화. 아플 거예요. 떠오르세요. 지금 당신 잘 가세요. 그림자 쓰러지세요. 조심하세요.
여러분, 이쪽 상황을 공유해드릴게요. 여러분이 빠르게 대응해준 덕분에 시민들의 대피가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위상 변곡률 수치도 급감해서 그쪽의 차원종들만 처리하면 더 이상의 출현은 없을 것 같아요.
자, 다들 이쪽이야. 이쪽으로 대피해.
저 수지도 따라오지 말라고 말렸는데 열심히 도와주고 있네요. 아무튼 모두 힘내세요. 우리도 힘낼 테니까요.
아플 거예요. 가시를 묶어요. 저는 기도하세요. 화사함을 넘어서 아플 거예요. 그림자 쓰러지세요. 천국의 향기 맡아볼래요? 눈을 감아요. 왜 그리 심각해요? 그림자를 덮어요. 깨끗하게 정화되세요. 아플 거예요. 따가울 거예요. 아프죠? 굿바이. 힘이 쌓여요. 습격이에요. 자, 느껴보세요. 제 정화. 그림자에 쓰러지세요. 좀 더 깨끗한 미래를 위해서. 정화의 그림자. 해방의 회개하세요. 기도하세요. 고요한 시 흩날리세요. 천국의 향기 맡아볼래요?
노을에 젖어들어요. 자, 꼼짝 못해요. 어떤 죄의 진동. 떠오르세요. 회개하세요. 회개하세요. 정오의 시간. 잘 가세요. 빛과 어둠으로. 빠르게 가요. 실시간이에요.
강한 녀석이 나타났다. 아무래도 우두머리 같군.
<laughs> 모처럼의 이벤트를 방해하다니 어떻게 괴롭혀드릴까요?
에리 씨 눈이 무섭네요. 치어리딩이 마음에 드셨던 걸까요?
저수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기회였으니까요.
됐고, 빨리 처리하고 돌아가자고요. 더 이상 카메라에 찍히는 건 사양이야.
그러자. 빨리 야구장을 원래대로 되돌려놓는 거야. 웃으면 좋겠어요. 어둠으로 감싸요. 모두의 미래를 위해서 그림자에 쓰러지세요. 회개하세요. 안타깝고 공허한 시간. 흩날리세요. 잠이 드세요.
여러분, 보고 계십니까? 이것이 진정한 유니온의 클로저입니다.
응? 저 카메라 이쪽을 보고 있어.
역시 방송에 다 나가고 있었잖아.
관중석에서 모두 저희를 응원해주고 있어요.
감격스럽네요. 이렇게 열렬한 환호라니.
이걸로 내 실수가 만회된 것 같아 기쁘군.
날갯소리가 들리면 저를 떠올리세요.